아 이거 나나존이거든요. 딱 아, 기본적인 기본이 되는 제가 투어헌트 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네 마리 금방에 넣고 하나 빼가지고 알타 만드시고 두 번째 나온 거금아문을 찍고 그다음에 금방에 다 넣어요. 좀 가까운 것 같은데, 아예 좀더 멀리 가야지. 다 다르지 않을까요? 스타 원이 어려운 사람 있고 워크한 사람 워크가 어려울 수도 있고. 저는. 지금 와서는 스타가 어렵죠 왜냐면 워크는 대충 할줄아는데 스타는 모르니까 요즘 나나존은 푸문투어만 알아도 모든 맵다 써먹을 수 있어요 지금은 품은 헌트가 굉장히 센그 메타라서 이 빌드만 알고 컨도 기본적인 건 어, 어렵지 않거든요. 정찰도 가지 마세요. 어차피 나나전인데 뭐 가서 뭐합니까 정찰하는 것도 여러분이 이제 귀찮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냥 나무 160 대충 모이면 이제 나 이게 딱 5억씩 했다고 보이네 보이면 그냥 빼가지고 자 헌터 솔 먼저 짓고 워 지어요. 막으면 좋은데 뭐 대충 지어요. 뭐 건물 위치가 뭐 좋습니까? 대충 지어요. 또 나무가 40이 됐네 문예를 지어요. 대충 지어 그냥. 어쨌간에 건물 두개 짓고 인구수가 17에 20이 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딱 인구수 18일 때 뽑는 네, 걸로 아, 대충 하나 또 지으면 되겠죠. Onward. 또 대충 치워요 네, 대충합니다. 이제 네, 품은데 품은일 경우에는 뭐 사냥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일단은 그냥 기본적인 투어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세 번째 문엘도 그냥 나무 4 0이 되면 대충 치워줍니다 대충 아무데나. 오케이. 네, 용 캠을 잡네요. 이건 정찰 안 했잖아요. 안 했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정찰을 하셨으면은 뭐 위습으로 이걸 빼고 막 그래 되는데, 아뭐 그런 거 귀찮잖아요. 안 합니다. 우리 잘하는데 상대 템을 보고 하면 비웃어줍니다. 아, 똥템 나왔네. 이러면서 자, 일단은 좀 얻어 맞아줘요. 그리고 헌터스로 완성되면은 이 시야 업그레이드 필수입니다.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나는 보고 상대는 못 보는 게또 꿀맛 아닙니까? 이 유리한 걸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다 해주시고. 상대 빌드도 한번 봐주고요. 뭔가 한번 봐주고, 형 맞으면서 돌려요. 어차피 할게 없습니다. 헌탄 세 넥이 나올 때까지는, 그렇죠. 전략 시뮬레이션은 아무래도 그 내가 상대가 뭘 하는지를 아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원래 정찰이 중요한데, 이게 뭔 말이지? 이단 이단을 모르겠다. 이샤 깜마거든요. 이게 뭐, 뭔 말일까 이거? 이게 무슨 말이에요? 빨리 알려주세요 h s k 6급님 계시잖아요 빨리 알려줘요 상대 뭐라는 겁니까? 이게 뭐예요? 이거 사전 찾아보기 귀찮거든요 이샤깐마이첫 번째 게 뭔지 몰라요 제가 아, 쏴라. 때려, 뭐해, 아이루에요. 오, 좋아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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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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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ur 수 32일 때또네 번째 모늘도 지워 주시고요. 헌트 계속 뽑아 줍니다. what a c t 그 중요한 게 아니고 여튼 중요한 거는 헌트를 어떻게 하느냐. 그냥 헌트만 주의한테 누르시면 된다. Like 자, 이거 들어가서 아무것도 없잖아요? Prepare to be moonstruck. Cat, trust in my command. I walk like a light vision for the god of standing guard. Prepare to be moon struck. Make it fast. are poised to silence in the path. Trust in my oh. command. Standing guard building is We must act. make it fast. we are poised to strike. in position. I shall not fear. speak. speak your mind. our warriors have engaged. I am a man to avenge. absolutely. as the goddess will. 나라면 그냥 태포 타고 오겠어. 도발도 시지듯이. <laughs>

뭐할것없간이 그냥 이겼는데 오. 어! 아리을 줘버렸네? 어 뭐야? 헌터가좀 많이 죽었는데 괜찮아요? 이 게임 어차피 해전역에 예, 이겼습니다. 언제 이겼냐면은 게임이 걸리는 순간 이겼습니다, 사실. 여러분도 느끼셨죠? 어차피 게임이 걸린 순간 게임은 이긴 거기 때문에. 아 해가 뜨네. 아, 느꼈을 거예요. 오이 친구 뭐지? 도발 잘못한 것 같은데 막 이런, 이런 생각이 막 지금 들 겁니다. 상대는. 오, 뭐야 이 마법! 죽을 거 알고 있었어요 죽을 수 밖에 없었죠 피가 없었.. 까 어이, 컨이 좀, 그 컨이 좀 제가 좀 못하고 있죠? 네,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제가 컨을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 여러분도 나중에 그 따라 하실 때, 이렇게 좀 죽어도 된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초보자 분들의 눈높이 딱 그런 거랄까? 그죠? 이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죽을 수도 있어, 유니죽는건 어쩔 수 없고 죽으면 새로 뽑으면 돼요 얼마나 쉽습니까, 이거 문일 말랐죠? 죽 i l a n 알키미스트 뽑아서 휘하려고 하는 건가? 할수 있지. Like uh. we'll 여러분 어떻게 하시는지 대충 아시겠죠? 투언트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았어요. 그냥 헌트만 대충 뽑아서 대충. 툭툭툭 쳐주면 게임을 이길 수 있다.